안녕하십니까, 강영천입니다. 사실은 오늘 이 영상의 제목을 뭐로 붙일지 조금 고민을 했습니다. DAN의 한국 서비스가 있는가 하는 그런 취지인데, 제가 그 전화 문자로 어떤 분이 DAN 이세요라고 하는 문자를 느닷없이 받았습니다. 근데 왜 그러시냐고 전화 통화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가끔 제가 DAN 일을 아직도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저한테 DAN 관련 질문과 도움을 청하는 그런 연락이 자주 옵니다. 그래서 뭐 저는 스스럼 없이 도와드리고 있는 편인데, 이번에 이분이 저한테 그렇게 문자를 보내게 된 거는 그 본인이 소속된 교육단체의 그 레스큐 다이브 교재에 DAN이라는 어떤 그 부분에서 한국의 DAN의 010-4500-9113이라는 번호가 아마 아직도 남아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제가 DAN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이 DAN에 대해서 막 가급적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고, 전 세계적으로 지금 현재 어디에 이 branch가 있고, DAN에서의 한국에서의 DAN 서비스는 어떤 경과를 지금까지 밟아왔는지, 실제로 이 서비스가 한국에서 이루어진 적이 있는지 뭐 그런 거 하고, 많은 분들이 지금도 이게 뭐 DAN이라고 생각하든 하지 않던 제 전화번호인 010-4500-9113으로 전화를 많이 주십니다. 제가 이 9113이라는 번호는 911이나 119를 넣기 위해서 용을 쓰다 보니까 남아있는 번호가 이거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어차피 DAN 긴급전화 서비스를 위해서 만든 그 번호는 맞습니다. DAN은 Diver Alert Network, 이 alert란 말이 사람의 어떤 정신이 들어있는 각성 상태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버를 깨우는 어떤 그런 네트워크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clears throat> 처음 만들어진 게 1980년이고요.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의 덜햄이라는, 저는 이거 읽을 때마다 햄이 덜 굽혔다 이런 뜻으로 <laughs> 죄송합니다. 예. 거기 그 듀크 대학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이 듀크 대학은 서 듀크라는 그 어떤 사업가가 담배를 팔았습니다. 윈스턴 살렘이 그걸로 어마어마한 돈을 벌어가지고 이 만든 대학이 듀크 대학입니다. 이 대학에 가보면 지금도 그 대학 본관 앞에 이 서 듀크가 이렇게 손가락에 담배를 끼고 서 있는 그런 동상이 있습니다. 그걸 보면서 저는 참 아이러니컬하다. 여기서 그 DAN이 생기다니. 뭐 그렇잖아도 거기 있는 그 의과대학 학생들이 저 동상 손가락에서 담배를 빼라, 빼달라 뭐 이런 데모를 한 적도 있다고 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아직도 안 뺐습니다. <clears throat> 이 처음 이 DAN 서비스를 시작한 사람이 피터 베넷이라고 하는 마취과 의사였습니다. 이 사람이 자기 책상 위에 전화기를 하나 놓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미국 전역에 있는 챔버의 정보를 전화 오시는 분들이 내가 지금 다이빙 마치고 나와서 감압병인 것 같은데 어떻게 할까요? 하면 그 병에 대한 조언도 좀 해주지만 주로 챔버에 대한 정보를 주는 것이 이 DAN 서비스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감히 24시간 온라인 서비스를 시작을 했었습니다. 뭐 별 할 필요는 없는 이야기지만 이분이 이거를 하고 몇십 년 후에 DAN이 많이 커지면서 모양새는 어쨌든 DAN 그 후배들에게 축출을 당했습니다. DAN 아시아 퍼시픽은 그 아시아 퍼시픽 지역에서 한국을 포함하는 그런 서비스를 했습니다. 이 처음 만들어진 거는 94년이고요. 역시 그 DAN은 레크레이션 다이빙 관련되는 의학 정보, 그 다음에 CPR 응급처치, 특히 산소 공급에 대한 교육을 DAN이 제일 먼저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거의 대부분 교육단체의 CPR 교육 안에 특히 다이버 관련되는 단체라면 산소 공급을 반드시 하고 있죠. AED도 CPR 교육 중에서는 가장 먼저 시작한 곳이 DAN입니다. 그리고는 이 이제 보험 업무를 시작했는데, 이 DAN 보험은 뭐 제가 세미나 때 이쪽 저쪽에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이것은 지금 그 사우스 아프리카인가 에서 그 professional liability 보험이라 그러죠. 면책 보험료, 그거를 포함하고 있고, 그 나머지 지역에서는 아직 그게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레크리에이션 다이버들이 다이빙 하다가 감압병 걸렸을 때 혹은 보트에서 어떤 사고가 나서 어디를 많이 다친다든지 하는 다이빙 관련 질환과 상해를 커버해주는 개인 건강보험입니다. 그래서 이 뭐 몇 가지 유형이 있지만 그거는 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영역에서 벗어납니다. 어쨌든 이 DAN 보험은 DAN이라고 하는 비영리 단체에서 추구하고 있는 영리 사업이고 꽤 짭짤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DAN 보험이 들어오면서 DAN이 조금씩, 그냥 이건 제 느낌입니다만, 이게 돈이 어딘가 묻기 시작하면 오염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DAN World는 지금 여기 두 개의 제가 그림을 올려놨는데요. <coughs> 죄송합니다. <coughs> 그 미국에 역시 그 노스캐롤라이나 덜햄에 있는 그 이제 DAN 건물이 따로 있겠죠. 그리고 일본에 DAN 서비스가 있고요. 유럽에 있고 사우스 아프리카에 있습니다. 이 각각의 그 branch들은 각각의 사업들을 진행하면서 상당히 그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빠진 것이 이 제가 까맣게 칠해버린 이 아시아 퍼시픽 지역입니다. 이 DAN Asia Pacific은 1994년에 지금 제 옆에 앉아 있는 존 리프만이라는 뭐 저하고 나이도 같고 뭐 상당히 가까워서 제가 그냥 친구라고 하겠습니다. 이 친구가 이때는 아마 2004년인가 그때 제가 그 PADI의 IDC 강사 훈련 과정을 하고 있을 때 찾아와 가지고 우리 후보생들하고 같이 어디 뭐 그 식당에서 밥 먹었습니다. 그때 사진이고요. 그 아래쪽 사진은 제가 DAN 그 호주의 그 멜번이라는 곳에 가서 이제 DAN 한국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제가 가서 한 열흘 가까이 뭐 배우고 공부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때 그 이게 멜번에 있는 DAN Asia Pacific 사무실 사진입니다. 제가 2015년에 거기 갔다가 거기서 한국 담당관을 맡아달라고 하는 뭐 그 이야기, 한 번 더 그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게 문을 닫았습니다. 이게 문 닫는 과정이 좀 매끄럽지를 못했습니다.
일단 제가 이 DAN의 응급처치, 심폐소생술, 산소 공급자, AED 이런 것들을 교육을 하기 위해서 이게 DAN 아시아 퍼시픽이 없어지고 나서 미국에다가 이런 거 이런 걸 하고 싶다고 했더니 아시아 퍼시픽에 있던 모든 한국인을 포함해서 이 DAN 쪽의 교육자 명단, 그 다음에 그 내용이 하나도 전달이 안 됐다고 들었습니다. 그때 제가 조금 화가 나서 그때부터 DAN하고 별로 친해지고 싶은 생각이 없어졌죠. 한국 DAN은 그래서 <clears throat> 어떤 경과를 밟았는가. 2006년경에, 요게 좀 제가 좀 아리끼리 합니다. 5년인지 6년인지. 어쨌든 그때 DAN 아시아 퍼시픽에서 한국에 와서 이 사진에 있는 이 의사들을 상대로 그 잠수의학 세미나를 토, 일 이틀 동안 걸쳐서 하루 종일 했습니다. 보통 이 DAN 잠수의학 세미나는 그 미국 서도 바닷가에서 호텔에서 오전에 세미나하고 오후에 다이빙하는 이런 식으로 5일간 진행됩니다. 그 모든 내용들을 우리가 이틀 동안 풀로 커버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제가 쓰던 전화번호가 011에 뭐 이렇게 1260이었는데 이거를 DAN이 스폰서하는 한국 핫라인이라는 공식 명칭을 DAN에서 붙여도 되냐 해서 붙였습니다. 그러고는 그 여기 참석했던 의사분들이 희망자에 한해서 그 한 달씩 이 번호를 공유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번호가 제 유일한 전화번호였기 때문에 그 사실은 낮에는 주로 내가 받고 밤에는 이 담당자분에게 전화를 돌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쪽으로 전화 가고 이랬죠. 나중에 <clears throat> 세월이 지나니까 선생님들이 너무 힘들어 하십니다. 그래서 그러면 제가 혼자 할게요 이러고는 실제로 24시간 핫라인 서비스를 제가 쭉 진행을 했습니다. 가장 곤란한 것이 다이빙 가서 물속에 <laughs> 들어가 있을 때입니다. 항상 사람이 그 전화기에 꼽혀 있어 가지고 1시간, 2시간 전화를 내가 못 받는 경우는 끝나고 오면 바로 전화부터 확인하는, 그래서 이게 우리가 돈 받고 하는 핫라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핫라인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전화를 안 받고 하는 것은 좀 실례 같아서 나름 열심히 거기 커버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 서비스 번호가 010-4500-9113으로 바뀌었고요. 이 전화번호가 바뀌는 요 시점에 이 전화기 사는 돈 80만 원을 DAN Asia Pacific에서 댔습니다. 그것이 유일한 DAN Asia Pacific의 스폰서였습니다. 실제로 돈이 큰 의미 있는 건 아닌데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바꿔야겠다고 하니까 자기들이 그건 우리가 해주겠다고 해서 바꿨습니다. 제가 2014년에 병원 일에서 거의 은퇴를 했습니다. 그래서 정식으로 한국에 어떤 DAN Korea는 아니라도 DAN Asia Pacific Korea Office 이런 형식으로라도 정식 DAN 사업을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을 하고 이 호주 멜번에 있는 Asia Pacific 사무실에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열흘 정도 시간을 보내면서 캥거루 구경도 하고, 이놈의 그 멜번이라는 도시는 바람이 이게 장난이 아니더군요. 늦여름이었는데도 바람 때문에 되게 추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갔다 오면서 그 사람들이 나보고 DAN Asia Pacific Korean Director라는 이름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다가 결국은 코디네이터라고 하는 직책을 받았습니다. 결국은 그냥 담당한다는 뜻이죠. 그리고 제가 2015년에 의사분들, 그 다음에 다이빙 강사분들 상대로 대구 2번, 광주, 서울, 부산 이렇게 다니면서 DAN 관련 세미나를 쭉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2016년에 그 교육단체, 제가 SSI라는 교육단체의 교육 담당관으로 들어가면서 이 DAN 일을 하는 사람이 어떤 한 교육단체에 소속된다는 게 조금 문제가 있다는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DAN에 연락해서 제가 긴급 전화는 그냥 내가 개인적으로 운영을 하겠다. 그러나 그것이 DAN Korea의 서비스라는 부분에서 내가 사직을 하겠다 해서 그때 사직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그 DAN에서 이 055549 0912라고 하는 번호를 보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건 정확치는 않는데 이게 어떤 해군의 어떤 의무실인가, 거기 계시는 분이 뭐 이 긴급 전화를 받아줄게 라고 했다는 말은 있는데 지금 이거에 대한 추적은 안 되어 있습니다. 그 이후에 1918년경에 한국에 DAN 서비스를 정식으로 신청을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게 DAN 아시아 퍼시픽을 통해서 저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그래서 좋은 생각이죠. 근데 이제 어떤 이유인지 명확치는 않는데 그 그룹에게 이 DAN 서비스 인가가 나지 않았습니다. 19년인가 제가 사랑하는 후배인 홍우일 강사가 전화가 왔는데 한국 사이트, 한글로 된 DAN 사이트가 지금 거의 완성돼 가고 담당관의 발표가 임박했다고 들었다, 뭐 이런 이야기를 제가 들었으면 좋은 일인데 그 이후로 또 이게 시체말로 폭세가 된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런 사이트를 저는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현재의 정확한 어떤 <clears throat> DAN과 한국 간의 어떤 상황은 저도 모르고 있습니다. 단, DAN이 아니고요. 단, 이 제 전화번호 010-4500-9113은 공식적인 DAN 한국 다이버 긴급전화는 아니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그림이 이게 아마 PADI의 레스큐 다이브 교재인 것 같습니다. 거기에 그 사고 처리에 대한 부분에서 DAN에 전화하기라는 부분이 있고요. 여기 지금 아래쪽에 보면 한국의 제 번호가 아직도 이 교재에 남아있나 봅니다. 이게 인쇄물이면 사실 파괴하기는 쉽지 않지만 뭐 온라인에서 읽는 책, 디지털 북이라면 이거를 빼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제 전화 이야기입니다. 공식적인 DAN 긴급 전화는 아닙니다. 그러나 아직도 많은 DAN 관련되는 문의가 옵니다. 좋습니다. 뭐 제가 알고 있는 바로는 도와드리고 또 뭐 보험 같은 거 구입하는 데 도움을 드리기도 하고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어떤 그것은 그 뭐 DAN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한국 다이버 분들에게 어떤 도움을 드릴 수 있다면 뭐 기꺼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다이버 긴급전화 이 무료 상담 서비스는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24시간 서비스는 제가 지금 이제 체력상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밤에는 뭐 사실 전화가 잘 오진 않지만, 이거 <laughs> 24시간 몇 번 뭐 이렇게 밤에 전화 몇 번 받고 나면 <laughs> 상당히 힘들더라고요. 그 전화가 뭐, 예,
한 번도 챔버 경험이 없어서 저는 이렇게 챔버를 들어가면 그 안에서부터 막 이렇게 극적인 그런 변화가 있을 걸 상상했었는데, 네, 이렇게 챔버를 하고 나왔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변화가 일단 없었어요.
이렇게 전화 오면 뭐 열심히 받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한 번도 챔버 경험이 없어서, 한 번도 챔버 경험이 없어서, 한 번도 챔버 경험이 없어서.
예. 그래서 이 문제는 이 전화를 해보면 <clears throat> 하고 나서 그 전화를 제가 참 받으면 그 다이버 분이에게 어떤 제가 조언을 드리는데 그 조언 드렸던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좀 스스로 좀 이렇게 연락을 해주시면 제 궁금증이 덜 할 텐데 잘 그렇지 않고, 심지어는 뭐 제가 다시 전화를 해서 리콜 서비스를 해보면 답변율도 상당히 저조합니다. 그 DAN의 어떤 공식적인 핫라인에서는 반드시 그 리콜해서 그 결과를 추적하게 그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 한국의 이제 DAN 서비스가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적당한 분이 <clears throat> 사실 이게 워낙 의학적인 게 많아서 다이빙을 좋아하고 또 다이빙 잠수의학에 관심이 있는 뭐 의사분이 해주시면 좋지만 그거는 꼭 필수적으로 그런 건 아니고요. DAN 아시아 퍼시픽의 존 리프만도 그 사람도 의사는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뭐 잠수의학에 대한 책도 쓰고 그분이 쓰신 책 중에서 Deeper into Diving이라고 하는 아주 좋은 내용의 그런 다이빙과 잠수의학에 이렇게 포함하는 그런 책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서비스가 진행됐으면 하는 게 제 소망입니다. 여러분 안전한 다이빙 즐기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